예준이가 제 매니저 역할도 해주고 있어가지고
너도 한번 요- 이쪽으로 취직을
한번 해볼까? 면접.
제가 진짜 이거 잘 쳐요.
비용을 지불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저를 안 겪어봤잖아요.
아, 그래요?
성포삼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예준님이라고 어, 어떤 역할인지 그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정확히는 카메라맨 겸 피디 겸 저와 대화하는 목소리 출연자. 제가 이제 카메라에 떠들면은 거기에 이제 반박하고 질타하고 핍박하고 이런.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어,
티키타카가 엄청.
네.
만약 혼자 있으면은 약간 좀 재미없을 수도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있는데
일반 브이로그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 브이로그랑 다 차별점은 카메라맨과 떠든다. 예준이가 제 매니저 역할도 해주고 있어가지고.
되게 고마운 관계네.
네.
되게 잘 맞는 관계.
아니요, 그냥 고용 관계예요.
너도 한번 요- 이쪽으로 취직을
한번 해볼까? 면접.
제가 진짜 이거 잘 쳐요.
진짜 타고났어요. 제가 이거 진짜 잘 치거든요.
비용을 지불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저를 안 겪어봤잖아요.
아, 그래요?
이 집에 질문 하나 하고 싶. 되게 소극적이라고 들었거든요.
내성적이세요?
아니요. 오프라인 토너 나가서는 일반 데일리나 뭐 이럴 때 대회장에서는 포커만 치는 편이고
이런 관계에서는 또 사람을 좋아하시는 편이시구나.
관종이에요. 그냥 관종이라서 방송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포커를 하다 보면은 플레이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루이님은 어떤 스타일이세요?
엉망이에요.
엉망이라고요? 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냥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아니요, 이렇게만 하는데 이것저것 시도할 시기는 지난 것 같아요. 확립돼 있는 게 있는데 설명하기 좀 어렵고.
본인만의 딱 그런 게 있고.
네.
난 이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어떤 말이야?
그 온도와 습도와 모든 내 마음이 동일해질 때가 있어. 내 스타일이 뭐 공격적이야 이런 거 느낌은 전혀 아니고 나만의 스타일대로 치는 건데 정의를 내리기 힘들다 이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소위 말하는 탑급들 선수들, 제가 만약에 속한다고 치면은 그 선수들 사이에서는 가장 공부를 안 하는 선수예요. 지티오도 잘 모르고 포커 용어도 잘 모르고 그런 편이라서 저는 근데 내세울 건 하나 있어요.
음.
삼 년 동안 포커를 매일 쳤어요. 한 달에 이틀 정도 쉬어요. 그 외에는 다 포커만 쳤어요.
그럼 완전 진짜 경험으로 치는 편이잖아.
Exploit 위주로 치고요. Loose aggressive 합니다. 네.
남자 게스트분이 세 명째 나왔잖아요.
아, 예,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세 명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대회 팀매치 대회를 <laughs> 짝지어서 나가기로 했거든요. 누구랑 짝하실래요?
아, 저요? 그쪽에서 선택하시죠. 남자 세 명은.
아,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나는 마음속에 정했어.
원규가 인기가 많을 것 같아.
그럼 둘이 팀하면 되겠다. 쓰리벳 못 치게.
아, 그것도 좋아요.
어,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 그럼 난 루이님 초이스.
이거 완.
난 태연님이랑 할게.
근데 너무 재밌겠다. 유튜버 찍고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음.
네.
아, 아닌데?
야, 하지 말자. 이런 식이면 그니까 이런 식이면.
이런 촬영
아, 우리 사무실 테이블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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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사무실에 홀덤 테이블 있어. 타임비만 좀 내시면은 이용하실 수 있어요.
타임비. 루이님은 혹시 어떤 사람을 약간 피시라고 생각을 하나요?
Open limp 하는 사람.
정확히 그러면 open limp라고 하면은 이 시청자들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아, 유티지에서 콜만 하는 사람.
어, 나도 그거 너무 싫어해.
유티지에서 콜만 하는 사람.
그러니까 뭐 전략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데 좀 공부가 덜 됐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그 외에는 뭐 딱히 구분 짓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혹시 포커가 부업이신지 아니면은 본업으로 하고 계신지.
어, 저는 포커가 전업입니다.
포커 하시기 전에는 어떤 거를
저 옷가게 애기 옷 팔았는데
애기
홀덤 하시다 보면은 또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뭔가 루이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같은 게 있나요?
쟤한테 짜증을 내는데.
그 피디님한테
네.
많이 힘드시겠는데? <laughs> 좀 고충이 많으시겠.
녹화까지까지 하고 있구나. 촬영하고 매니저하고.
하시는 역할이 많으시네요.
어, 월급 많이 받아야겠다.
그러니까 또 하이롤러를 되게 자주 또 참여를 하시는 걸로 아는데 어떤 마음으로 혹시 게임에 임하는지.
못 먹으면 뱅크 터진다.
죽기 살기네, 죽기 살기.
죽기 살기. Bankroll management를 되게 못하는 편이에요. 제 뱅크에 맞지 않는 게임들을 많이 했죠. 근데 또 목표 세우고 그렇게 하면은 또 터지더라고요.
터진다는 의미가 이게 잘 됐다.
그러니까 잘 됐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제가 유에스오피를 갔다 왔어요. 뱅크가 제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삼, 사천이 있었죠. 포커 bankroll이. 그 유에스오피를 찌리지를 소화하려면은 이천 얼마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이제 맞지 않는 bankroll이잖아요. 제 bankroll에.
음.
그래서 동생들한테 물어봤. 내가 이걸 나가고 싶다. 말리는 거예요. 형 지금 그 bankroll로는 오바다. 가지 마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때 이제 대회를 앞두고 있었어요. 그 대회를 내가 먹으면 보내줄 거냐. 얼마 이상 money in 하시면 보내드릴게요. 바로 먹어버렸죠.
오.
오.
무조건 보여준다. 막 이런 식으로 자기 암시를 엄청 하면서 게임 쳐요.
음. 포커는 내 스스로가 나를 증명할 수밖에 없잖아. 그런 암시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그래서 동료들이 항상 저는 진짜 운이 좋다고 얘기하는 한다 하더라고요. 저보고 루이한테는 한 그러니까 칠 대 삼 정도 나와야 이제 오 대오 플립 같은 느낌이 나온다.
음.
그런 이미지가 박힌 게 너무 좋아요.
오, 좋다, 좋다.
나도 그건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런이 좋은 사람은 본능적으로 피하게 돼 있어. 그래서 항상 난 안 져라는 말을 달고 사는 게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렇습니다.
나도 앞으로 달고 살아야지.
네.
난 안 져.
너무 자신감이 없다 얘기야.
난 안 져. 나 안 져. 음. 하이롤러가 금액이 크다 보니까 buy-in비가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정말 백 퍼센트의 본인 자금으로 buy-in을 하시는 건지.
제가 당연히 처음에는 인지도가 없으니까 누가 뭐 저한테 후원할 일도 없고 이제 올해부터는 좀 액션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다 자전으로 했고요. 이십 배당 먹은 친구 있어요. 저 거, 제 거 사서.
이십 배당?
네.
얼마?
와우.
연락 주세요. 저희도 살게요. 저, 저도 사고 싶어요.
저희 저, 저 저희 회비로 살게요.
심도가 있는 질문일 수도 있고 요즘 가장 큰 이슈인데 요즘 한국 홀덤 시장에 대한 루이님의 개인적인 생각과 우리 한국 홀덤에 대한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제 어제 라방을 했잖아요. 되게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에서 질문을 하셨어요. 한국 홀덤 망했나요? 그러니까 왜냐면 오프토너 하면 저니까. 전 온라인 유저가 아니고 루이가 갑자기 온라인 방송을 켰어.
음. 음.
한국 토너 조졌나 진짜?
음.
근데 사실 망하지 않았습니다. 사감위에서 가이드라인도 나왔고 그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는 대회사들의 준비가 있고 준비가 되는 대로 대회사들은 대회를 출범을 할 예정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피엘이나 케이에스오피나 디피에스 다른 여타 대회사들도 다 이제 기존과 형식이나 buy-in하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게 달라질 뿐이지 저희가 satellite를 한 번 더 쳐야 되는 그런 게 생겼을 뿐이지 시드권이 사라지고 뭐 시트를 사고 파는 행위가 금지됐을 뿐이지 토너는 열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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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건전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 홀덤 문화가 이제 나올 것 같네요. 그죠?
점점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옛날에는 조금 회색적인 지역에서 불안정하게 이렇게 진행이 됐다면 이제는 좀 더 밝은 태양빛 아래서 토너를 칠 수 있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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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당당하게, 어, 나 홀덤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당당하게.
네네네.
그 정말 리스펙하는 국내 혹은 해외 플레이어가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유튜브를 잘 안 보다 보니까 해외 플레이어는 누가 있는지 잘 모르고 국내는 수조. 수조가 근데 진짜 좋은 멘토예요. 좋은
음.
아, 맞아.
사람이고.
스승님이라고 했어. 좋은 멘탈 스승님이라고 했어.
네. 제가 처음에 우승한 경기에서도 되게 많은 코치를 해줬고 그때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도 한 삼 년 넘게 제 여러 가지 일들을 다 상담해주고 응원해주고 조력자 역할을 해주고
오. 음.
맞아. 좀 사람 자체가 단단해 보여.
있어요.
나는 되게 침착해 보이시고 항상.
엄청나게 집착해요.
음.
아이에스티제이거든요.
어, 약간 노부 수준으로.
네, 그렇죠.
음. 그러면은 가장 그 포커 플레이어분 중에서 가장 친한 분?
친한 거는 그 저희 동년배들 조르메스남이라고 조랑 루이, 이메인, 김남영, 스티브의 팔사 라인이거든요.
어, 나 멤버인데 왜 이렇게 숨 막혀? <laughs>
어.
지금 한국 홀덤 씬에 리드하고 있는 그런,
아,
음.
예, 잘하는 친구들이고 그 친구들하고 좀 친하게 지내고 있고 수조랑도 친하게 지내고 있고 그렇습니다.
루이님에게는 포커란 어떤 건가요?
포커란 제이의 인생을 열게 해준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지금 마흔하나인데 삼십 대 중반 후반에 새로운 직업을 찾을 줄 몰랐고 지금 이십 대 친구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이 약간 꼰대 같긴 한데 인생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알 수 없는 것 같고 지금 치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복받은 것 같고 즐거운 게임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잘 관리해서 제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초대 응해주셔가지고 작은 선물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는 물물 교환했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물물 교환해주세요. 토슐랭 후드 집업이랑.
토슐랭 후드 집업은 지금 재고가 없어요.
진짜요?
티셔츠 드릴게요. 티셔츠.
어, 그럼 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별건 아닌데 전설적인 와인이래요. 레전드 파이브라고 와인 작지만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소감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소감이요? 저는 사실 이런 인터뷰는 뭐 비슷한 건 몇 번 해봤는데 이렇게 잘 차려진 곳에서 이렇게 긴 시간 여성분들과 또 인터뷰를 한 건 처음이라 되게 즐겁고 색다르고 그랬던 것 같고요. 앞으로 포치녀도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루이님이 추천하시는 포치녀의 다음 게스트.
네, 혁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우, 혁기님.
이혁기님.
혁기님.
그래서 혁경을 추천하고요. 그분도 관종이라서 이런 거 나오는 거 좀 좋아하시거든요. 그분도 나름 썰이 좀 있는 분이라.
다음 게스트는 혁기님입니다. 혁기님 연락 받아주세요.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멈추고 그러고 우리 이렇게 딱 찍으면 되겠다.
어? 탕후루?
어, 언니 언니 나 좀 봐봐. 이게 잘 나오는지 볼게. 아니 근데 이게 포샵이 이게 좀 좀 안 빨갛게 나오고.
그럼 제가 선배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잠깐만 좀 와봐.